네.
이 5인 중에서 누가 당 대표가 될 건지.
자, 본다 싶으면요, 그냥 시원하게 얘기하는 게 낫지 않아요? 그래도 이제 시원시원하게.
네네. 선생님 또 선생님이 싫어하는 질문 중에 하나, 저희 또 정치 얘기 하나 들고 왔어요.
진짜 싫어. 연예인 정치 코로나 하지 말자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무튼 네.
저희 뭐 구독자분들께서 원하시니까 요즘 한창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당 대표 선거로 많이 국민의 이목을 좀 집중시키고 있어요.
네.
5인이 올라갔는데 이 5인 중에서 누가 당 대표가 될 건지 한번 어떤 분이 될 건지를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근데 진짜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진짜 처음 알아가지고. 이준석이라는 사람은 올해 관재만 피하면 정말 좋아요. 이게 안 좋았던 운이 좋아진 걸로 바뀐 거기 때문에. 근데 안 좋았던 일을 작년에 같이 끌고 왔나 봐, 올해까지. 좀 일이 꼬일 만한 일이 좀 있나 봐요. 근데 그것만 조심해주면 올해 같은 게 나쁘지 않아요. 올해 같은 게 괜찮거든요. 근데 불안불안하지만 저 관재가 자꾸 엮이네. 자꾸 나는 자꾸 확실하게 보이네. 그래서 저것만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눈앞에서 뭔가 잃는 거는 없어질 거예요. 두 번째로 이제 나경원이라는 사람은 인간만 조심해야 돼요. 사람이 너무 넉살이 좋다 보니까 두루두루두루두루 친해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뒤통수 맞기 편해요. 뒤통수 맞기 쉽고요. 근데 올해 뒤통수가 있어요. 인간에 대한 배신 또는 망신, 이게 좀 끼거든요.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조심해 준다고 하면 이분 또한 올해 같은 경우 형국에 되게 크게 나쁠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주호영이라는 사람 같은 걸 본다 그러면 작년까지 너무 힘들어요. 작년에 진짜 그냥 거의 무너질 뻔했던 사람인데 올해 다시 솟아오르는 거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 지금처럼만 하면 돼요. 지금처럼만 한다면 딱히 크게 나빠질 건 없어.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 조경태라는 사람을 본다 그러면 올해 같은 경우가 진짜 많이 흔들리고 무너지고 뭔가 아 내가 이게 뭐 막아꼈나 할 정도로 흔들릴 형국이 되게 많아요. 주변 인간관계, 금전적인 관계라던가 여러 가지 그런 것만 사실상 그건 조심해서 될 건 아니다 보니까 힘드셔도 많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약 올리는 거 아니라 정말 올해가 많이 힘드신 형국이기 때문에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계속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는. 올해가 끝날 때까지. 그렇게 내년에 안 좋은 걸 끌고 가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뭔가 달라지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 많이 좀 조심해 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고, 홍문표라는 분을 본다 그러면요, 욕심이 너무 많아. 욕심이 너무 많아서 욕심 때문에 일을 그르치는 형국이어서 욕심을 좀 버리시는 게 어떠실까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살아오신 분이기 때문에 또 너무 고지식한 것도 많고요. 또 너무 정형적인 그냥 옛날 80년대 아버지 스타일이셔가지고 그걸 좀 많이 내려놓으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 경향이 크네요. 이분이 대표가 되신다면 당 또한 조금 많이 바뀔 거라서 저는 이분이 좀 그런 걸 버릴 수 있다면 또 현대사회를 받아들이실 수만 있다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본다 싶으면요. 확실한 거는 조경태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이분은 아니고요. 그냥 시원하게 얘기하는 게 낫지 않아요? 그래도?
네네.
이제 시원시원하게. 그리고 홍문표 이분도 아닌 것 같아요. 세 명으로 줄어들긴 하는데, 네,
그 두 분이 아닌 거는 어떤 사주길래 좀 이렇게 바로
사주라기보다 운때예요. 운때가 안 맞아요. 올해가 안 맞아서 이분 두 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분 뺀 나머지 세 분 중에 나올 거예요. 운때를 본다 그러면 사실상 이준석이라는 사람 보면 되게 이제 작년서부터 준비했던 거 올해 터트리는 형국이 있고요. 나경원이라는 분도 마찬가지. 이 두 분은 작년서부터 준비했던 걸 터트려라 해요. 근데 주호영이라는 사람은 그냥 올해 운때가 나쁘지가 않아요. 오히려 작년에 막 무너져 내리다가 올해 운때가 솟아오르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호영이라는 사람과 나경원, 이준석 이 셋 중에 하나로만 보여지고 있어요. 제가 보여지는 거. 근데 주호영이라는 사람은 이제 준비했던 게 오르라기보다는 올해부터 준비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되게 애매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될 가능성은 되게 조금 그래도 이 셋 중에서는 제일 희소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두 명으로 쭉 좁혀 들어가는데 이준석이라는 사람은 올해 관재만 안 끼면 돼요. 관재가 안 끼면 되게 승승장구되는 형국이 될 수 있으나 관재가 조금 끼는 게 보여요, 올해. 그래서 관재를 최대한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분 관재 걸리면 눈앞에서 잃어버려요. 나경원이라는 분을 본다 그러면 되게 남한테 사기치기보다는 차츰차츰 차츰 정말 정성스럽게 올라온 사람의 형국이거든요. 운때라기보다도 이분은 사실 운때를 다 비껴나가신 <laughs> 분이기 때문에 드디어 조금 빛 좀 발아나의 시국이거든요, 사실. 근데 이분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람한테 뒤통수 맞는 게 되게 크기 때문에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둘 중 안에 한 분으로 보이는데 누구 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이준석이라는 사람은 관재만 피해가면 확률이 제일 커요. 제가 보여진 확률은 이준석이라는 사람 확률이 크고 그 다음이 나경원, 그 다음이 주호영. 순서는 1, 2, 3인 것 같아요.
그 다섯 분 중에 이준석이란 분은 좀 굉장히 젊잖아요.
네.
그리고 이분이 약간 머리도 되게 좋아가지고 하버드대 뭐 졸업하고 이런 분인데 정치랑은 지금 잘 맞아 떨어질까요?
네. 원래 의사팔자예요.
이제 더 할 날이 많은 거잖아요.
그쵸?
미래를 본다면 좀 어때요?
이준석이라는 사람 원래 가운을 입으면 좋은 팔자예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의 이제 인생을 본다 그러면 잔병치레가 원래 많아야 되는 부분이고 사고수가 되게 많고 사건 사고가 되게 많이 같이 다니면 뭔가 휩쓸리는 그런 형국이 되거든요. 근데 어디까지나 그렇게 내가 남 살려주면서 남 살려 먹어가면서 자기 스스로 짊어진 거 가시라던가 이런 걸 다 이제 빼는 형국인데, 지금 현재 봤을 때 정치가 안 맞다면 안 맞고 잘 맞다면 잘 맞을 수 있는 거는 이분은 그냥 욕심만 안 부리면 돼요. 이 사람도 명예가 되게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명예욕을 부려야지 금전욕 부리면 순간 망해요. 그것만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치를 한다고 해서가 아니라 정치하기 전에 얘기했듯이 의사는 사람을 살리는 직업이거든요. 사람을 살리면서 내 손으로 무언가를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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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에 대한 합당한 금액을 받아가면서 무언가를 또 하는 직업이 의사인데, 말 그대로 정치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분은 금전적인 욕심을 부리는 순간 넘어집니다. 금전욕보다는 어디까지나 내가 하고자 할 수 있는 거에서 정말 누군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많이 하셔야지 높은 자리에 올라가세요. 앞으로 추후에도요.
Hey everyone, welcome.
Welcome to the